머리 자르러 가서 미용실 누나하고 얘기해봐요. 뭐 형도 좋지만 저는 남자는 별로라 남자한테는 머리 안 해요. 가서 무슨 얘기하냐면 머리 고민 같은 거 얘기해도 되고, 저 오늘도 새로운 미용실 가서 엄청 친해졌거든요. 제 머리 조금 자르더니 어떠냐고 물어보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안경 벗어놓은 게 앞에 있으니까 보이냐고 묻더라고. 머리가 안 보일까봐. 그래서 안 보이면 거울에 가까이 가서 보래요. 그래서 가서 보고 괜찮다고 말한 다음에 눈 얘기를 했어요. 아, 제가 원래 라섹한 눈이다. 근데 2년밖에 안 가더라. 그랬더니 그 누나도 뭐 누나인지 잘 모르겠는데 자기는 라식을 했대요. 근데 5년이 됐는데 아직은 잘 보인다는 거야. 그래서 제가 아, 그렇구나. 이것도 결국 운빨이었네? <laughs> 이런 얘기를 하면서 어디서 했어요? 난 어디서 했는데? 저는 강남역에서 했는데? 이러면서 친해진 거예요. 뜬금없는 라식 얘기를 하면서. 근데 그랬더니 제 옆자리에서 다른 분 머리 해주시던 디자이너분도 라섹을 할지 말지 고민 중이었나 봐요. 그래서 갑자기 옆에서 머리 자르고 있다가 라섹 운빨이에요? 아, 안 해야 되나? 이러면서 <laughs> 대화에 참여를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 상황에서 일부러 말을 걸어보고 연습을 자꾸 하면 늘어요. 구독하시면 이런 거 많이 알려드릴게요. 일상생활에서 극 아이들이 연습할 수 있는 꿀팁.